환경을 그림과 수필, 시로 표현한 문예대상 시상식이 미추홀구에서 열렸습니다. 또 어르신들의 여가 프로그램을 뽐내는 공연도 함께 마련됐는데요. 어르신들은 공연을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몸으로 느끼는 급격한 환경 변화를 수필로 담백하게 표현한 작품과 환경을 아끼고 생각하는 마음을 시로 담아낸 작품들이 전시됐습니다. 물고기들이 파란 바닷속에서 활기차게 헤엄치는 모습과 쓰레기로 오염된 거무스레한 바닷물의 대조적인 모습이 한 그림에 담겼습니다.
노력하고 많이 바다도 아끼고 사랑해주면 다시 이렇게 깨끗한 바다를 만들 수 있다는 의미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게 되었고요.
그림이나 시, 수필 등 문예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공모전이 미추홀구에서 진행됐습니다. 올해로 열세 번째를 맞는 이번 공모전의 주제는 환경으로 백오십 점 이상의 작품들이 대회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문예대상은 환경 문제를 주제로 했어요. 환경 지키제 그러면 어르신들 공감하시면 뭐라고 답해주시면 좋을까요?
같은 날 어르신들의 여가 프로그램을 뽐낼 수 있는 공연도 함께 열렸습니다. 일흔 개 넘는 어르신 여가 프로그램 중에서 합창과 체어 요가 등 다섯 개 프로그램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공연을 준비하는 삼, 사 개월 동안 어르신들은 소중한 추억을 쌓았습니다.
아주 기쁜 마음으로 서툴지만 지금 다 모여서 하니까 그런 걸 떠나서 너무 행복한 생각이 들고.
이번 행사들이 미추홀구 주민들의 실력을 뽐낼 수 있는 계기가 됐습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